안녕하세요. 슬기로운 슬대표입니다. 오늘은 대전정보문화산업진흥원의 콘텐츠코리아랩 담당 업무를 맡고 계시는 하대현 대리님을 만나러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대리님.
네, 안녕하세요. 대전 콘텐츠코리아랩 담당하고 있는 하대현 대리라고 합니다.
아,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사실 우리가 첫 만남이 아니에요. 언제 또 만났는지 잠시 보여드릴게요. <laughs> 네. 지금 레코딩 중인 거 알아요?
그래서 그런 그 뭐야?
저 지금 찍고 있어요. 이거 얼굴 나와도 되죠?
나와도 되는데 왜 찍은 거야?
처음부터 찍었지.
대전정보문화산업진흥원에 정말 많은 사업 영역들이 있잖아요. 대리님께서 담당하고 계시는 것은 콘텐츠코리아랩.
네.
이거는 어떤 사업 분야인가요?
콘텐츠코리아랩은 꽤 오래된 지원 사업입니다. 작년도부터 이 사업을 유치를 하면서 특화 분야로서 총 세 가지를 얘기를 했습니다. 하나는 웹툰, 하나는 1인 크리에이터, 하나는 패션, 그 외에 콘텐츠 전 분야를 지원하고 있는 지원 사업입니다.
그러면은 그 중에서 좀 요즘에 유튜브가 많이 뜨고 있으니까 그 1인 크리에이터 그쪽 부분이 좀 많이 핫한가요?
네.
느끼시기에도?
네, 아무래도 저희가 3개 특화 분야를 외치고 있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관심도나 참여도가 높은 것은 당연히 1인 크리에이터 쪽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아, 네. 일반 시민들이 신청할 수 있는 그런 지원 사업 분야들은 어떤 것들이 있나요?
네. 대전에 거주하시거나 이 충청권에 거주하시고 활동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기본적인 지원 사업들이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대부분 일반 시민들이 참여할 수 있는 향유성, 행사성 프로그램도 많습니다. 기본적인 심화 교육 같은 프로그램들이 진행이 되고 있고요. 그 외에 하루 이틀만 좀 들을 수 있는 one-day class나 two-day class 같은 체험형 프로그램들도 있습니다. 그 웹툰, 패션, 1인 크리에이터 전문 분야에서 이미 활동하고 있으신 분들을 조금 더 디벨롭 되실 수 있게 저희가 각종 지원 사업들을 현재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거 외에는 저희가 시민들의 아이디어를 평가하는 공모전 사업도 여러 개 하고 있습니다.
네. 그 공모전에서 수상을 했다.
네.
그러면 시상만 이어지나요? 아니면은 또 다른 어떤 혜택이나 지원이나 이런 것들이 있나요?
저희 기관만의 또 특색을 살릴 수 있는 다양한 혜택들이 있습니다. 저희가 기본적으로 시상금 외에도 항상 공모전마다 다르긴 하지만 시장상이라든가 여러 가지 상들을 또 부상으로 또 준비를 하고 있고요.
네.
그 외에 또 이제 멘토링을 무료로 받을 수 있는 기회라든가 이런 여러 가지 IR이나 전시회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까지 저희가 현재 제공하고 있습니다.
멘토링 말씀하셨는데 그 멘토 툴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나요?
네. 저희가 아주 오랫동안 그 전문 평가위원들부터 각 분야에서 전문가들을 기관 차원에서 데이터베이스를 한 수백 명 정도가량 구축을 하고 있고요. 그 외에도 이제 각 담당자들이 각 플랫폼별로 좀 유명하신 분이나 이 사업이나 프로그램에는 좀 특화되겠다 하면 저희가 이력서를 받아보고 검토 후에 전문가를 시스템에 등록을 시킵니다. 그래서 그분들을 저희가 활용을 할 수 있죠.
그러면 그거는 지원 사업에 합격해야지 이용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인가요? 조금 아쉽기는 한 것 같아요.
네. 사실은 이제 올해 진행했었던 오픈 클래스라는 이제 콘텐츠 명사 특강이나 이런 시민 참여형 행사 외에는 저희가 사업에 선정되거나 수상을 하셔야 이제 부가적으로 좀 지원되는 사항들이 있습니다.
네, 네, 네. 어, 네. 내년에는 좀 더 이 대상자를 늘릴 가능성도 있나요?
네, 맞습니다. 당연히 예산이 늘어나기 때문에 특정 몇 명한테만 저희는 많은 금액을 지원하는 게 아니라 대부분 더 많은 인원한테 지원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대상자는 매년 조금씩은 더 증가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공모전에 대해서 좀 담당자로서 팁을 주신다면 어떻게 하면은 합격할 수 있는 가능성이 커지는지 좀 포인트를 주실 수 있을까요?
남들이 생각하지 못한 아이디어나 기존에 있는 아이디어를 내가 조금만 변형시키면 누구나 쉽게 수상할 수 있습니다.
내년도에도 올해와 비슷하게 뭐 프로그램이 이어질 가능성이 큰가요?
올해는 이제 그 콘텐츠 활동을 시민들께서 많이 체험해 보실 수 있도록 저희가 전용 공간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연간 20억에 가까운 예산이 투자가 되기 때문에 그 중에 대부분의 금액들은 올해는 공간 구축에 활용을 했습니다.
음,
올해 33개의 프로그램을 진행했지만 올해보다도 더 많고 다채로운 프로그램들이 아마 준비될 수 있을 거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 내년에는 보다 더 좋은 시설에서 많은 우리가 참여할 수 있는 프로그램들이 생겨난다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네.
그럼 그런 정보들을 우리가 어떻게 얻을 수가 있죠?
저희 그냥 간단하게 네이버에 대전 콘텐츠코리아랩이라고 치시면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네.
누구나 이제 무료로 회원가입이 가능하고요. 그 홈페이지에서 시설 대관, 장비 대관부터 각종 프로그램이나 지원 사업들에 대한 공고라든가 이전에 진행했었던 정보들까지 전부 확인이 가능합니다.
네. 이게 대전 컨텐츠 코리아 랩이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대전이 아니라 각 지역마다 이 컨텐츠 코리아 랩이 있는 건가요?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현재 작년까지는 10개 시도 정도가 저희가 뭐 부산, 서울, 인천, 전남 곳곳에 있는 이제 신규 지역들이 원래 기존에 운영이 됐었고요.
네, 네, 네.
그 외에 작년에 5개 신규 지역이 제주도까지 포함해서 선정이 되면서 15개 시도가 앞으로는 꾸준하게 콘텐츠코리아랩이라는 사업을 통해서 콘텐츠 분야를 지속적으로 지원할 예정입니다.
어, 네, 네. 어, 그럼 콘텐츠 코리아 랩의 지원 사업을 하는 기관은 지역마다 다르지만 안에 사업부는 이제 이 사업부가 존재를 한다는 건가요?
네. 아, 네, 맞습니다. 기본적으로 존재는 하지만 대신 특화 분야는 좀 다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1인 크리에이터를 지원하는 건 부산이라든가 대전이라든가 이런 몇 군데가 있지만 그 콘텐츠 분야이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이제 지원하는 분야는 조금씩은 다를 수 있습니다.
아, 어, 그 교육 부분에서 아무래도 이제 영상에 대한 그 수요가 높아지다 보니까 그 기본적으로 촬영하는 방법, 그러니까 카메라를 어떻게 만지는지, 그리고 찍고 나서 편집을 어떻게 하는지 이런 거에 대한 교육도 준비가 되어 있나요?
네. 네, 저희가 작년에는 사실 샌드박스 네트워크에서 이제 교육을 나와주셔서 이제 좀 장기적으로 교육을 좀 진행을 했었습니다.
네, 네,
올해는 이제 two-day class 같이 간단한 기술들만 조금 체험해보는 교육도 진행을 했었고요. 그 다음에 현재 중기적으로 기술에 대한 테크닉이나 이런 기술들을 좀 시민들이 익힐 수 있게 저희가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이 일을 하면서 굉장히 뿌듯했을 때는 언제가 예비 초보 유튜버들에게 콘텐츠 사업단 입장에서 하고 싶은 말씀.
네.